노래 한 곡 합시다.
노래 하나?
서울가는 12, 13, 14, 15, 16, 17, 18, 19, 20이다. 왜 치냐고.
참 짜증나는구만, 짜증나.
그 노래하고 있는데 사람 땅땅 치고 있어요.
아니, 노래나마나 대개 몇 열차 타세요?
20열차 탈라고 그러는데.
아, 여보, 20열차 타시면 열차를 몰라 헷갈리고 계세요?
아니, 헷갈릴 수도 있는 건데 뭘 그걸 가지고 그렇게 신경질을 부리고 그러십니까?
아, 그러니까 대개 20열차 타시겠다 이 말씀이죠.
그러면요.
바로 이 열차가 20열차입니다.
아, 이 열차가 20열차입니까?
그렇죠.
열차로 바로 탔네요.
바로 타셨죠.
고맙습니다.
괜찮습니다.
기대에 앉은 젊은 나그네 유리창을 열고 보니 창밖에 등불이 존다. 서울에 가시거든 잊지를 말고 한두 자봉 소식을 전해주소서. 경상도 쌍둥이에 아가씨가 슬피 우네. 이면에 부산, 대구, 여수, 목포, 광주, 순천, 군산, 전주, 이리 마산, 서울이다 두 번씩 지나고
너 정말 사람 피곤하게 만들래?
말 짜증나게 만들고 있네.
누가 짜증나는지 모르겠어. 아니, 대개 어디까지 가세요, 어디까지?
서울에 있는 KBS 홀까지 가려고 그러는데.
아, 그러니까 대기하시는 목적지가 KBS홀까지 가셨다 이 말씀이죠.
그러면요.
대개 찾고 있는 목적지 다 오셨습니다.
아, 그럼 여기가 KBS 홀입니까?
그러면요.
다 왔겠네요.
다 왔죠.
고맙습니다.
괜찮습니다.
다 왔습니다. 아, 좋다. <laughs> 음악이 나오니까 그냥 몸이 자동적으로 뒤 흔드네, 그냥.
아, 음악성이 좀 강하시구만요.
남들이 그래, 음악성이 좀 강하다고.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자, 오늘 KBS 홀에서 그 시절 그 시절.
네.